영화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로 기억에 남는 배역으로 유명한 배우 혜리는 연기력뿐만 아니라 예능 외 다방면에서 성공을 거두며 대중의 감탄을 자아냈다. 젊은 여배우에서 성공적인 사업가로 성장한 혜리의 이야기는 자신의 개인 브랜드를 구축하기 위한 그녀의 지칠 줄 모르는 노력과 지성을 입증합니다. 혜리는 그룹 걸스데이의 멤버로 활동을 시작했다. 그 후 그녀는 빠르게 연기 분야로 전환했습니다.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에서의 그녀의 역할은 그녀의 이름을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렸을 뿐만 아니라 관객들의 마음속에 친근하고 친근한 이미지를 구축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영화의 인기는 혜리가 단순한 예능 스타의 한계를 넘어 자신의 경력을 확장할 수 있는 발판이 됐다. 혜리는 연기 활동뿐 아니라 대형 브랜드 대표, 리얼리티 프로그램 출연, 광고 콜라보레이션 등 다양한 활동을 펼치고 있다. 이러한 활동은 상당한 수입원일 뿐만 아니라 혜리의 폭넓은 관계 구축과 개인 브랜드 가치 제고에도 도움이 됩니다. 혜리는 지성과 통찰력을 바탕으로 자신의 카리스마를 살려 패션, 뷰티, 부동산 등 다양한 분야에 투자하며 장기적으로 활동할 수 있는 탄탄한 기반을 마련했다. 혜리는 예술가일 뿐만 아니라 성공한 사업가이기도 하다. 그녀는 젊은이들의 취향에 맞는 젊고 현대적인 스타일에 중점을 둔 자신의 패션 브랜드를 설립했습니다. 동시에 그녀는 기술 스타트업 및 창의적인 비즈니스 프로젝트에 대한 투자에도 참여하여 새로운 트렌드를 파악하는 통찰력을 보여줍니다. 재무 관리 능력과 장기적인 발전 전략 덕분에 혜리는 창업을 꿈꾸는 젊은이들에게 이상적인 롤모델이 되었습니다. 혜리의 부와 성공은 우연이 아니다. 이는 노력과 인내, 명확한 계획의 결과입니다. 그녀는 끊임없이 배우고 새로운 기회에 접근하며 자신의 한계를 확장하기 위해 기꺼이 위험을 감수합니다. 동시에 혜리는 항상 긍정적인 대외적 이미지를 유지하며 팬들의 신뢰와 지지를 쌓아가고 있다. 이제 혜리는 예능 스타일뿐만 아니라 독립과 성공을 추구하는 젊은 여성들의 상징이기도 하다. 그녀의 영향력이 커짐에 따라 그녀는 꿈을 이루기 위한 여정에 있는 많은 팬과 젊은 기업가들에게 계속해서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혜리가 이룬 것은 열정과 노력이 충분하다면 모든 한계를 완벽하게 극복하고 멋진 성공을 이룰 수 있다는 증거입니다.